유럽 최고의 해변 TOP10. 천국 같은 바다를 지금 만나보세요. 10위. 그리스 미코노스 파라다이스 비치. 에게의 하얀 모래와 크리스탈 같은 바다. 9위. 포르투갈 프라이아 다마리냐. 황금빛 절벽과 에메랄드빛 바다의 완벽한 조화. 8위. 크로아티아 즐라트니 라트. 아드리아해에 숨겨진 보석. 소나무 숲과 터키석 바다. 7위. 스페인 플라야 드세스 일레테스. 발레아레스 제도의 카리브해 같은 투명한 바다. 6위. 이탈리아 친퀘테레 몬테로소. 절벽 마을과 함께하는 리비에라의 낭만적인 해변. 5위. 사이프러스 니시비치. 지중해 최고의 일몰을 감상할 수 있는 환상적인 해변. 4위. 프랑스 코트다쥐르 칸. 영화제로 유명한 럭셔리 해변. 3위. 그리스 산토리니 레드비치. 화산섬의 붉은 절벽과 검은 모래가 만드는 신비로운 풍경. 2위. 스페인 라 콘차 비치. 산세바스티안의 조개껍질 모양 도심 속 완벽한 해변. 1위. 그리스 나바지오 비치. 절벽인 난파선 해변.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해변. 여러분이 가장 가고 싶은 해변은 몇 위인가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